에스겔 말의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축복을 받게 되길 바랍니다. 강하게 돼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해야 돼요. 사명이 있는 자는 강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명이 뭐냐? 진리의 파수꾼이에요. 복음을 증거하는 자입니다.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는 자가 진리의 파수꾼이에요. 그 진리의 파수꾼은 우상 숭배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돼요. 우상 숭배 때문에 나라가 망한 거예요. 가정이 망한 거예요. 우리 인생이 망한 거예요. 이 우상 숭배의 심각성을 안 느끼게끔 만드는 것이 사탄이에요. 우상 숭배를 함으로 그 멸망이 가까웠다. 심판이 가까웠다. 그것을 깨닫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9장에는 탄식하는 사람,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하라고 했어요. 이마에 표가 없는 사람은 긍휼함이 없이 다 죽이라고 했어요. 주여, 이거 어찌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는데 에스겔서 11장에 너희가 어디 가든지 간에 성소가 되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마음을 주고 한 영을 줘서 너희 돌 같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게끔 해주겠다. 할렐루야! 이게 소망이에요. 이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상 섬기는 자의 그 결말은 심판입니다. 우상 숭배하면서 그대로 내버려두면 결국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거짓 선지자예요. 참 선지자는 뭐냐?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끔 해야 돼요. 결국 가서 에스겔서 15장에 포도나무가 불타갖고 쓸모없이 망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진리의 파수꾼으로 내 자신부터 주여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우상에 빠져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말씀 듣고 주님 앞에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마음속에 우상 섬기면서 하나님 찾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만 내가 믿고 돌아가겠습니다.
아멘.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신다는 사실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